김용빈, 트로트 황태자의 독주, 점수 논란 속 결승 진출 가능할까? 김용빈의 질주가 이제는 독주 체제로 굳어지는 모양새다. 단순한 대세를 넘어 그는 이제 미스터 트롯의 흐름과 시청률을 좌우하는 핵심 축으로 자리 잡고 있다. 지난 2월 20일 방송된 TV조선 미스터트롯3 9회에서는 준결승 1차전 레전드 미션이 펼쳐졌다. 이날 무대에는 현철의 절친이자 다수의 명곡을 작곡한 박현진 작곡가가 함께해 더욱 의미를 더했다. 방송이 시작되자마자 공개된 온라인 응원 투표 결과 김용빈은 6주 연속 1위라는 독보적인 성적을 기록했다. 팬덤의 강력한 지지와 대중적인 인기에도 불구하고 그는 유독 마스터들의 점수에서는 기대만큼의 성과를 얻지 못하는 모습을 보였다. 이러한 상황에 대해 팬들은 강한 불만을 표출했고 일부 시청자들은 실망감을 드러내며 방송을 끝까지 시청하지 않는 모습도 보였다. 이 같은 분위기는 시청률에도 영향을 미쳤다. 9회 방송의 시청률은 14%를 기록하며 다소 주춤하는 모습을 보였다. 과연 김용빈이 점수 논란을 극복하고 결승까지 오를 수 있을지, 그의 독주가 어디까지 이어질지 귀추가 주목된다. 김용빈, 팬덤 폭발적 성장, 미스터트롯3 결승 향한 독주. 김용빈의 인기는 흔들림 없이 고공행진 중이다. 미스터트롯3 9회 방송은 유료 가구 기준 14.5%의 시청률을 기록하며 전주 14.9% 대비 소폭 하락했으나 9주 연속 동시간대 1위 및 목요일 예능 1위라는 기록을 유지하며 여전히 강력한 영향력을 입증했다. 그러나 김용빈의 인기와 지배력은 단순히 방송 내 투표 결과에 그치지 않는다. 유튜브 조회수, 음원 차트, 팬카페 성장률 등 각종 지표에서 그의 압도적인 존재감이 드러나고 있다. 그의 공식 팬카페 사랑비의 회원수는 지난해 12월 17일 방송 전까지 172명에 불과했으나 불과 8일 만에 242명으로 증가했다. 이후 9회 방송이 나간 2월 20일 기준 6,078명을 돌파하며 단 두 달 만에 6,000명 이상 증가하는 기염을 토했다. 이 같은 성장 속도는 미스터 트롯이 우승자 안성훈과 비교해도 더욱 빠르다. 당시 안성훈의 팬카페 후이에는 경연 초반 3,000명대에서 결승 무렵 7,000명을 돌파했으나 김용빈은 이미 그 수치를 넘어섰다. 이는 단순한 인기 상승이 아니라 팬덤 구조 자체가 빠르게 확장되고 있음을 보여준다. 특히 김용빈은 미스터트롯3 참가자 중 국내 최대 음원 차트인 멜론 트로트 장르 차트에 이름을 올린 유일한 참가자이기도 하다. 경연에서 부른 곡들이 음원 차트에서도 반응을 얻으며 단순한 경연 참가자를 넘어 트로트 시장에서 확고한 입지를 다지고 있는 셈이다. 그의 질주가 어디까지 이어질지 트로트 팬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김용빈, 반전 매력으로 차트를 점령하다 완벽주의자의 독보적 존재감. 김용빈은 단순한 트로트 경연 참가자가 아니다. 그는 연인 대장전, 이별 데스 매치, 애인 마스터 예심 등 무대마다 강렬한 인상을 남기며 모든 곡을 차트에 올려놓았다.
특히 핫백 차트에서는 발매 30일 기준 연인이 74위, 이별이 78위를 기록하며 여전히 꾸준한 인기를 증명하고 있다. 그의 가장 큰 강점은 반전 매력이다. 단정하고 깨끗한 외모와 대비되는 중저음의 깊은 감성은 김용빈만의 독보적인 무기다. 감정선에 맞춰 강약을 조절하는 뛰어난 곡 해석력, 곡의 분위기에 따라 변화하는 음색, 그리고 절제된 감성 표현까지 이 모든 요소가 결합해 완벽주의자 김용빈의 진면목을 보여준다. 특히 그의 창법은 단순한 화려함을 넘어 탄탄한 골조를 쌓아올리는 스타일이다. 감정을 직설적으로 드러내기보다 세밀하게 조율하며 절제된 표현력과 깊이 있는 해석이 더해져 한 번 듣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두 번, 세 번 계속 듣고 싶어지는 힘을 가진다. 김용빈 독주 속 주목받는 경쟁자들, 손빈아, 팬덤 급성장. 김용빈의 독보적인 성장 속에서도 주목할 만한 참가자들이 있다. 그 중에서도 손빈아는 가장 빠르게 팬덤을 확장하고 있는 경쟁자로 꼽힌다. 최근 팬카페 회원 수가 단기간에 320명 증가하며 강한 성장세를 보였다. 김용빈의 독주가 계속될지 혹은 새로운 변수들이 등장할지 미스터 트롯3의 경쟁 구도는 더욱 흥미로워지고 있다. 최재명 철록담, 새로운 변수로 떠오르다 미스터트롯3 판도 변화 예고. 김용빈이 독주하는 흐름 속에서 대학부 참가자 최재명이 새로운 스타로 급부상했다. 그는 이번 도전을 통해 강한 존재감을 드러내며 공식 팬카페 재명장군의 회원 수가 3,400명을 돌파해 손빈아에 이어 두 번째로 높은 수치를 기록 중이다. 이번 온라인 투표에서 가장 주목할 만한 변수는 철록담의 신규 진입이다. 그는 대장전 무대에서 인상적인 무대를 선보이며 폭발적인 반응을 얻었고 단숨에 응원 투표 상위권에 이름을 올렸다. 기존 톱7의 변동이 크지 않았던 상황에서 철록담의 등장은 새로운 판도를 예고하고 있다. 그의 급부상은 준결승전 이후 경쟁 구도를 더욱 치열하게 만들 것으로 보인다. 손빈아 1위, 김용빈 5위로 반등, 결승전급 대결 펼쳐졌다. 준결승 1차전에서 가장 큰 주목을 받은 무대는 단연 손빈아와 김용빈의 맞대결이었다. 두 사람은 진성의 내가 바보야를 선곡하며 사실상 미리 보는 결승전이라는 평가를 받았다. 완벽한 가창력과 감정선이 돋보이는 무대를 선보인 두 사람에게 심사위원들의 극찬이 쏟아졌다. 김연자, 허점 하나 없는 퍼펙트 무대였다. 박현진 작곡가, 손빈아는 보슬비, 김용빈은 이슬비 같다. 진성, 두 사람에게서 내가 배운 무대였다. 이 결과로 준결승 1차전 순위는 손빈아 1위, 김용빈 5위로 정리되며 김용빈이 반등하는 모습을 보였다. 결승을 앞두고 긴장감이 높아지는 가운데 최종 승자가 누가 될지 더욱 기대를 모으고 있다. 김용빈, 불리한 점수 뒤집을까? 준결승 2라운드 최대 관전 포인트. 준결승 2라운드에서 김용빈이 불리한 점수를 뒤집고 다시 우승 후보로 자리매김할 수 있을지가 다음 방송의 최대 관전 포인트로 떠오르고 있다.
그의 독주 체제가 계속될 것인가? 아니면 손비나 최재명, 철록 담 등 도전자들이 변수를 만들어낼 것인가? 긴장감이 최고조에 달한 가운데 준결승 2차전이 더욱 중요해졌다. 김용빈, 마스터 점수 논란, 결승전 최대 변수 될까? 김용빈은 6주 연속 온라인 투표 1위를 기록하고 있으며 유튜브 조회수와 음원 차트에서도 압도적인 성과를 거두고 있다. 그러나 경연 내에서는 마스터들의 선택을 받지 못하는 의외의 상황이 지속되고 있다. 이번 준결승 1차전에서도 대결에서 40점이라는 낮은 점수를 받으며 예상보다 낮은 순위에 머물렀다. 이는 단순한 개인적인 점수 문제가 아니라 마스터 평가와 대중적 인기 간의 괴리를 보여주는 사례로 떠오르고 있다. 미스터 트롯3의 핵심 시스템 중 하나는 대국민 투표와 마스터 점수의 균형이다. 하지만 현재 흐름에서 마스터들의 평가가 대중의 선택과 다소 엇갈리고 있는 점은 결승전의 중요한 변수로 작용할 가능성이 크다. 과연 김용빈이 이러한 불리함을 극복하고 결승에 오를 수 있을지 다음 회차에서 판도가 결정될 전망이다. 마스터 vs 대중 인기 간극 더욱 심화, 결승전 논란 불가피할까? 현재 미스터 트롯3에서 대중투표와 마스터 평가의 간극이 점점 더 부각되고 있다. 만약 이러한 경향이 결승전까지 이어진다면 결과를 둘러싼 논란과 후폭풍이 상당할 것으로 보인다. 팬들은 마스터들의 평가 기준이 지나치게 주관적이라는 의견을 내놓고 있으며 온라인에서는 대중이 원하는 스타를 왜 인정하지 않느냐 는 비판이 거세지고 있다. 반면 마스터들은 완성도와 경연 무대력을 기준으로 평가한다는 입장이다.